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에서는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똑바로 누워서 주무신다고요? 그렇다면 매일 밤 여러분의 뇌에 독성 물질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어요. 오늘 하루, 내일 하루는 문제없습니다. 하지만 10년, 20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어느 날 갑자기 자식 이름이 기억나지 않습니다. 집 주소를 잊어버립니다. 방금 밥을 먹었는데 안 먹었다고 우기게 됩니다. 제가 지난 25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똑같이 7시간씩 주무시는데 어떤 분은 80이 넘어도 머리가 맑으시고 손자 이름을 줄줄 외우세요. 반면 어떤 분은 60대 중반에 벌써 기억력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50대 후반부터 깜빡하는 일이 잦아진 분도 계셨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똑같은 나이, 비슷한 건강 상태인데 말이에요. 비밀은 바로 수면 자세였습니다. 어떻게 자느냐가 10년 뒤 여러분의 뇌를 결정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오늘 끝까지 보시면 정확히 이해하실 거예요. 여러분, 댓글에 지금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남겨주세요. 침대에 누워서 보고 계신가요? 거실 소파에 앉아서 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구독 버튼 지금 당장 눌러주십시오. 병원에서도 절대 알려주지 않는 뇌 건강의 비밀을 제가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요. 의사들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교과서에 안 나오거든요. 최근에야 연구 결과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치매 위험을 30% 이상 낮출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돈 한 푼 안 듭니다. 약도 필요 없어요. 하지만 효과는 어떤 약보다 강력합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무서운 통계 하나 말씀드릴게요. 대한민국 65세 이상 어르신 10명 중 1명이 치매입니다. 80세가 넘어가면 3명 중 1명이에요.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치매 환자 수가 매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2025년 현재 전국의 치매 환자가 100만 명이 넘어요. 2040년에는 200만 명을 돌파할 거라고 예측됩니다. 왜 이렇게 늘어날까요? 고령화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오래 살게 됐어요. 하지만 뇌는 그만큼 건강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오래 사는 것과 건강하게 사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90세까지 살아도 마지막 15년을 치매로 고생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제가 만난 한 분은 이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차라리 빨리 죽는 게 나아요. 자식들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아요. 가슴이 찢어지는 말씀이었어요. 치매는 본인도 힘들지만 가족들이 더 힘듭니다. 경제적 부담, 정신적 스트레스, 육체적 피로가 어마어마해요. 한 연구에 따르면 치매 환자 한 명을 돌보는 데 드는 비용이 연간 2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치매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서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에서 말이에요. 증상이 나타나기 15년에서 20년 전부터 뇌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지금 60세라면 40세부터 이미 문제가 시작됐을 수 있어요. 지금 50세라면 30세부터요. 무섭죠? 더 무서운 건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 멀쩡해 보여요. 본인도 몰라요. 가족들도 모릅니다. 하지만 뇌 속에서는 매일 밤 독성 물질이 쌓이고 있어요. 마치 녹슨 파이프처럼 조금씩 조금씩 막혀가는 거예요. 언젠가는 완전히 막힙니다. 그때 가서 병원 가면 이미 늦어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아마 대부분 처음 들으실 거예요. 의대생들도 몇 년 전까지는 배우지 않았어요. 그만큼 최근에 밝혀진 겁니다. 이 단어를 모르시면 치매를 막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바로 우리 뇌를 청소하는 시스템이거든요. 우리 몸을 생각해 보세요. 자동차 엔진이 돌아가면 배기가스가 나오잖아요. 시커먼 연기가 뿜어져 나와요. 그걸 그대로 두면 엔진이 망가집니다. 우리 뇌도 똑같아요. 하루 종일 생각하고 판단하고 기억하면서 엄청난 양의 찌꺼기가 만들어집니다. 이 찌꺼기를 배출하지 않으면 뇌세포가 서서히 죽어갑니다. 이 찌꺼기의 이름이 뭐냐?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과 타우 단백질입니다. 여러분이 처음 들어보시는 게 당연해요. 하지만 이 두 가지 이름은 꼭 기억하세요. 이게 바로 치매를 일으키는 주범이거든요. 이 단백질들이 뇌에 쌓이기 시작하면 끝입니다. 어떻게 쌓일까요? 하수구를 생각해 보세요. 처음엔 물이 잘 빠져요. 그런데 머리카락 한 올, 음식물 찌꺼기 조금씩 걸리기 시작합니다. 한 달, 두 달은 괜찮아요. 6개월, 1년 지나면 물이 안 빠지죠. 악취가 나고요. 완전히 막히면 역류합니다. 우리 뇌도 정확히 이렇습니다. 베타 아밀로이드가 뇌세포 사이에 한층 한층 쌓여요. 마치 벽돌을 쌓듯이요. 처음엔 얇아요. 한 층, 두 층은 문제 없어요. 하지만 10년, 20년 쌓이고 쌓이면 두꺼운 벽이 됩니다. 뇌세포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지 못해요. 차단되는 거죠. 그러면 뇌세포가 죽기 시작합니다. 한 개, 두 개가 아니에요. 수천 개, 수만 개가 동시에 죽어갑니다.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이 과정이 증상 없이 진행된다는 겁니다. 뇌의 10%가 손상돼도 몰라요. 20%가 손상돼도 일상생활이 가능해요. 우리 뇌에 여유분이 있거든요. 하지만 30%를 넘어가는 순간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깜빡깜빡하기 시작해요. 그때 가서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이미 많이 진행됐습니다. 진작 오셨어야죠.
약을 처방해 주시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약들은 병을 치료하는 게 아니에요. 진행 속도를 조금 늦출 뿐입니다. 이미 죽은 뇌세포는 다시 살아나지 않아요. 절대로요. 그래서 예방이 중요한 겁니다. 아직 증상이 없을 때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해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뇌를 보호해야 10년 뒤가 있습니다. 미국 로체스터 대학에서 2012년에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발견을 했어요. 우리 뇌의 자체 청소 시스템이 있다는 걸 처음으로 밝혀낸 겁니다. 이게 바로 글림프 시스템이에요. 림프계라고 들어보셨죠? 우리 몸의 노폐물을 처리하는 하수도 같은 시스템이요. 그런데 뇌에는 림프관이 들어가지 않아요. 뇌는 혈액 뇌장벽이라는 특별한 방어막으로 둘러싸여 있거든요. 그래서 뇌만의 독특한 청소 시스템이 따로 있는 겁니다. 교세포라는 특수한 세포들이 이 청소 작업을 담당해요. 이 시스템이 언제 작동하는지 아세요? 바로 잠잘 때입니다. 깊은 잠에 빠지면 우리 뇌세포들이 약 60% 정도 수축해요. 마치 스펀지를 짜듯이요. 그러면 뇌세포 사이에 공간이 생기죠. 이 공간으로 뇌척수액이라는 맑고 투명한 액체가 쏴 하고 흘러 들어갑니다. 뇌척수액이 뭐냐고요? 우리 뇌를 감싸고 있는 물이에요. 충격으로부터 뇌를 보호하고 영양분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잠잘 때는 특별한 일을 합니다. 뇌세포 사이사이를 흐르면서 하루 종일 쌓인 찌꺼기들을 씻어내요. 마치 고압 세척기로 길거리를 청소하듯이요. 이 청소 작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연구 결과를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 배출되는 베타 아밀로이드 양이 깨어있을 때보다 2배 이상 많아요. 잠을 안 자면 청소가 안 됩니다. 찌꺼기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한 실험이 있었어요. 생쥐를 이틀 동안 잠을 안 재웠습니다. 그랬더니 뇌에 베타 아밀로이드가 확 늘어났어요. 겨우 이틀인데도요. 이걸 사람으로 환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일 밤 충분히 못 자시는 분들 10년, 20년 지나면 뇌에 독성 물질이 얼마나 쌓이겠어요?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잠을 설치는 날이 많으시죠? 자다가 자주 깨시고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으시고요. 그게 단순히 피곤한 게 아니에요. 뇌 청소가 제대로 안 된 겁니다. 매일 밤 찌꺼기가 조금씩 남아있어요. 그게 쌓이고 쌓이면 결국 치매로 이어집니다. 실제 연구 결과가 있어요. 수면 장애가 있는 사람이 정상인보다 치매 발병률이 2배 높습니다. 2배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수치인지 아시겠어요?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것만으로도 치매 위험이 2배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요. 같은 시간을 자더라도 어떻게 자느냐에 따라 청소 효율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미국 스토니브룩 대학에서 놀라운 실험을 했어요. 동물들을 세 가지 자세로 재웠습니다. 옆으로 누운 자세, 똑바로 누운 자세, 엎드린 자세로요. 그리고 특수한 자기 공명 영상 장비로 뇌척수액이 얼마나 잘 흐르는지 측정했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옆으로 누운 자세가 압도적으로 효율이 높았습니다. 뇌 노폐물 배출 속도가 똑바로 누웠을 때보다 훨씬 빨랐어요. 왜 그럴까요? 옆으로 누우면 중력의 도움을 받거든요. 뇌척수액이 뇌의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흐르면서 구석구석 청소해요. 뇌의 특정 부위가 눌리지 않고 압력이 고르게 분산되면서 순환이 잘 되는 겁니다. 마치 물이 한쪽으로 흐르면서 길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처럼요. 반대로 똑바로 누우면 어떻게 될까요? 뇌의 뒷부분이 계속 눌려요. 여러분이 똑바로 누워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뒤통수 쪽이 베개에 닿아 있죠? 그 부분의 뇌 조직이 계속 압박을 받는 겁니다. 몇 시간 동안이나요? 그러면 그쪽 혈관들이 눌리면서 혈액순환이 느려져요. 뇌척수액 흐름도 방해받고요. 청소가 제대로 안 됩니다. 특히 후두엽이라고 하는 뇌의 뒷부분에 노폐물이 쌓이기 쉬워요. 이 부위가 손상되면 시각 처리에 문제가 생기고 공간 인지 능력이 떨어집니다. 더 심각한 건 수면 무호흡증이에요. 똑바로 누우면 혀와 턱이 중력 때문에 뒤로 떨어집니다. 기도를 막는 거죠. 자다가 숨이 막혀요. 본인은 모르세요. 깊은 잠에 빠져 있으니까요. 하지만 뇌는 압니다. 산소가 부족하다는 걸 감지해요. 그러면 뇌가 각성 신호를 보냅니다. 잠에서 깨는 거예요. 완전히 깨어나는 건 아니에요. 얕은 수면 상태로 올라왔다가 다시 깊이 잠들려고 해요. 이 과정이 밤새 수십 번, 심한 경우 100번 이상 반복됩니다. 최근에 정말 중요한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국내 대학병원 공동연구팀이 1110명을 평균 4년 이상 추적 관찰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분들의 뇌를 자기 공명 영상으로 찍어서 글림프시스템 활성도를 측정했어요. 결과가 충격적이었어요. 수면 무호흡증이 심할수록 글림프시스템 기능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인물이나 장면을 기억하는 시각 기억력 점수도 뚜렷하게 감소했고요. 더 놀라운 건 뭐냐? 양압기 치료를 받거나 생활 습관을 개선해서 수면 무호흡이 나아지면 뇌 기능도 회복되는 경향을 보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뇌가 회복될 수 있어요. 물론 이미 죽은 뇌세포는 돌아오지 않아요. 하지만 더 이상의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뇌세포들이 더 건강하게 기능할 수 있어요. 기억하십시오. 똑바로 누워 자는 습관이 수면무호흡을 악화시킵니다. 수면무호흡은 뇌 청소를 방해해요. 뇌 청소가 안 되면 독성 물질이 쌓여요. 독성 물질이 쌓이면 뇌세포가 죽습니다. 뇌세포가 죽으면 치매가 옵니다. 이게 바로 악순환의 고리예요. 엎드려 자는 건 더 나쁩니다. 목을 한쪽으로 돌려야 하잖아요. 6시간, 7시간 동안 목이 비틀린 상태로 있는 거예요. 경추가 틀어지고 목뼈에 무리가 갑니다. 목 디스크 위험도 높아지고요. 더 심각한 건 혈관이 눌린다는 겁니다. 목에는 중요한 혈관들이 지나가요. 경동맥이라고 들어보셨죠? 뇌로 가는 혈액의 80%가 이 혈관을 통해 공급됩니다. 목이 비틀리면 이 혈관이 압박받아요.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줄어드는 거죠. 혈액이 줄어들면 산소도 줄어들고 영양분도 줄어듭니다. 뇌척수액 생성도 감소하고 순환도 나빠져요. 청소 효율이 뚝 떨어집니다. 게다가 척추 전체가 휘어지면서 허리에도 부담이 가고 가슴이 눌려서 호흡도 불편해져요. 호흡이 불편하면 산소 섭취량이 감소합니다. 우리 뇌는 몸무게의 2%밖에 안 되는데 산소 소비량은 20%예요. 그만큼 산소를 많이 필요로 해요. 산소가 부족하면 뇌 기능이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문제였습니다. 무섭죠? 지금까지 제 말씀 들으시면서 가슴이 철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해결책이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간단한 방법이요. 돈 한 푼 안 들고 약도 필요 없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 옆으로 누워서 주무세요. 이게 전부예요. 이렇게 간단합니다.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상관없어요. 편하신 쪽으로 누우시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왼쪽으로 자는 게 심장 건강과 소화에 조금 더 좋다고는 하는데 뇌 청소 효과는 양쪽 다 비슷해요. 중요한 건 옆으로 눕는다는 거예요. 옆으로 누우면 뇌척수액이 뇌 전체를 고르게 순환합니다. 중력의 도움을 받아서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물이 흐르듯이 흘러요. 노폐물 배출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미국 메이요 클리닉에서도 옆으로 자는 자세가 척추 정렬에 좋고 혈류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발표했어요. 두 번째 방법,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세요. 옆으로 누우면 위쪽 다리가 아래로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골반이 기울어져요. 골반이 기울어지면 척추가 휘어요. 허리에 무리가 갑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뻐근하신 적 있으시죠? 그게 이 때문이에요. 이걸 방지하려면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나 쿠션을 끼우세요. 그러면 골반과 척추가 일직선으로 유지됩니다. 허리 부담이 확 줄어들어요. 베개는 얇은 거 하나면 충분해요. 너무 두꺼우면 오히려 불편하거든요. 베개 높이도 중요합니다. 옆으로 누웠을 때 목뼈가 일자로 유지돼야 해요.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위로 꺾이고 너무 낮으면 아래로 처져요. 어깨 너비 정도가 딱 맞아요. 여러분 어깨가 얼마나 넓으신지에 따라 베개 높이를 조절하세요. 세 번째 방법, 등 뒤에 쿠션을 두세요. 평생 똑바로 누워 자신 분들은 옆으로 자는 게 처음엔 정말 불편하실 거예요. 자다가 무의식 중에 다시 뒤로 눕게 돼요. 이걸 방지하려면 등 뒤에 큰 쿠션이나 수건을 돌돌 말아서 받쳐 놓으세요. 그러면 뒤로 못 눕게 됩니다. 처음 일주일은 정말 힘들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불편하고 잠이 안 올 수도 있어요. 자다가 자꾸 깰 수도 있고요. 당연합니다. 평생 다르게 자오셨는데 갑자기 바꾸는 거니까요. 하지만 일주일만 버티세요. 딱 일주일이요. 이 주일째부터는 조금씩 익숙해지기 시작합니다. 몸이 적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3주일째 되면 자연스러워져요. 한 달 되면 완전히 몸이 기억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동으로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게 돼요. 석 달이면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개운해요. 하루 종일 집중력이 좋아지고요. 깜빡하는 일이 줄어듭니다. 이게 바로 뇌 청소가 제대로 되고 있다는 증거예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10명 중 7명은 실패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가 세 가지예요. 첫째, 불편해서 포기합니다. 새로운 자세는 당연히 불편해요. 익숙하지 않으니까요. 이틀 해보고 아, 안 되겠다 하고 다시 예전 자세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평생 똑바로 누워 자셨는데 하루 이틀 해보고 편할 리가 있나요? 최소한 일주일은 버티셔야 합니다. 일주일이 고비예요. 일주일을 넘기면 성공 확률이 80%로 올라갑니다. 둘째, 환경이 안 맞습니다. 베개가 안 맞거나 매트리스가 너무 푹신하거나 너무 딱딱하면 옆으로 자기 힘들어요. 어깨가 눌리고 골반이 불편하거든요. 자기 몸에 맞는 침구를 찾으세요. 돈이 많이 드는 거 아니에요. 베개 하나, 쿠션 몇 개면 충분합니다. 셋째, 루틴이 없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오늘부터 옆으로 자야지 하고 시작하면 3일도 못 갑니다. 습관을 만들어야 해요. 매일 저녁 같은 시간에 침실 정리하고 베개 준비하고 가벼운 스트레칭하고 옆으로 누워서 책 읽다가 자는 거예요. 이런 의식을 만들어야 습관이 됩니다. 알람을 활용하세요. 저녁 9시에 수면 준비 알람을 맞춰 놓으세요. 알람이 울리면 자동으로 침실로 가서 베개와 쿠션을 챙기는 거예요. 한 달만 하면 알람 없이도 자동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대구에 사시는 68세 김 선생님이셨어요. 평생 교사로 일하셨죠. 7년 전에 정년퇴직하셨는데 최근 몇 달 사이에 걱정거리가 생기셨대요. 자꾸 깜빡하시는 거예요.
열쇠를 어디 뒀는지 기억이 안 나고 친구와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손자 이름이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딸이 걱정되어서 모시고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아직 치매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경도인지장애라는 진단을 받으셨죠. 이게 뭐냐면 정상과 치매의 중간 단계예요. 방치하면 5년 안에 치매로 진행될 확률이 50%나 됩니다. 제가 선생님께 생활 습관을 여쭈어봤어요. 어떤 자세로 주무세요? 똑바로 누워서 자요. 20년 넘게 그렇게 잤어요. 수면 시간은 6시간 정도로 조금 부족했고 자다가 자주 깨신다고 하셨어요. 코도 심하게 고신다고 하더라고요. 전형적인 수면무호흡증이었습니다. 똑바로 누워 자시니까 혀가 뒤로 떨어져서 기도를 막는 거예요. 자다가 숨이 막혀서 깨고 다시 자면 또 막히고 이게 밤새 반복되는 겁니다. 당연히 깊은 잠을 못 자시죠. 뇌 청소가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세 가지를 권해드렸습니다. 첫째, 옆으로 주무세요. 둘째, 수면 시간을 7시간 반으로 늘리세요. 셋째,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 보지 마세요. 선생님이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어요. 선생님, 이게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약을 먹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약보다 더 강력한 게 습관입니다. 한 달만 해보세요. 그렇게 권했어요. 한 달 뒤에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진짜 달라졌어요. 자다가 깨는 횟수가 확 줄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아요. 예전에는 아침부터 머리가 무겁고 멍했거든요. 두 달 뒤에는 직접 오셨는데 얼굴 표정이 완전히 밝아지셨더라고요. 깜빡하는 일이 정말 많이 줄었어요. 손자 이름도 헷갈리지 않고 약속도 잘 기억해요. 딸이 너무 좋아해요. 석 달 뒤에 다시 인지 기능 검사를 했습니다. 점수가 올랐어요. 처음 오셨을 때보다 점수가 눈에 띄게 좋아진 거예요. 선생님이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제가 제 인생을 되찾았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었는데 왜 진작 몰랐을까요? 주변에 다 알려주고 있어요. 또 다른 분도 계셨어요. 부산에 사시는 선생님이셨습니다. 평생 공무원으로 일하셨는데 요즘 들어 기억력이 많이 떨어지셨대요. 배우자분이 많이 걱정하셔서 모시고 오셨죠. 이분은 옆으로는 자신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어요. 베개가 너무 낮았던 거예요. 옆으로 누우면 머리가 아래로 처져서 목이 꺾이는 거죠. 그래서 목 통증도 있으셨고 자다가 자주 깨셨어요. 제가 베개를 높이라고 권해드렸더니 한 달 만에 확 좋아지셨어요. 목도 안 아프고 숙면을 취하게 됐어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옆으로 눕는 것만큼이나 올바른 자세가 중요합니다. 척추가 일자로 유지돼야 해요. 목이 꺾이거나 허리가 휘면 안 됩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말씀 드릴게요. 지금 병원 치료받고 계신 분들 절대 임의로 약을 끊지 마십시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건 예방과 보조 수단입니다. 치료를 대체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미 치매 진단을 받으셨거나 다른 뇌 질환으로 치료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 지시를 따르세요. 특히 수면무호흡증이 심하신 분들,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 목이나 척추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자세를 바꾸기 전에 꼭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방법이 맞는 건 아니니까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옆으로 누워 자기, 무릎에 베개 끼우기, 등 뒤에 쿠션 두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이 간단한 습관들이 10년 뒤 여러분의 뇌를 지킵니다. 기적은 약이 아니라 습관에서 옵니다. 매일 밤 여러분이 어떤 자세로 주무시느냐가 10년 뒤 여러분이 자녀 이름을 기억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합니다. 집 주소를 기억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해요. 손자, 손녀 얼굴을 알아볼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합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부터 바꾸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저녁부터예요. 한 달만 해보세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이 영상을 여러분 곁에 소중한 사람들에게 꼭 공유해 주십시오. 부모님께, 배우자께, 형제자매께, 친구분들께 보여드리세요. 한 사람의 뇌를 지키는 것이 한 가족을 지키는 일입니다. 치매는 본인만 힘든 게 아니에요. 온 가족이 함께 무너집니다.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요. 지금 예방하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10년 뒤 여러분이 건강한 뇌로 손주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도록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병원이 말하지 않는 건강의 진실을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뇌 건강 제가 함께 지켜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